본래의 청구 원인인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 취소는 유지하되.
어디 학원 다녀요?
네, 안녕하세요. 김준호박사의 성형 맛집입니다. 요즘 정말 핫한 드라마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우영우 역을 맡은 박은빈. 제가 여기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연모에서도 박은빈 배우가 출연을 했었는데 그때 분석을 했던 적이 있었죠. 그때도 제가 그런 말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예쁜 여자의 모습이 나온다. 그래서 이 박은빈이라는 배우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우영우의 아주 시그니처 표정이죠. 캐릭터가 표정이 없는 캐릭터죠. 박은빈 배우가 이 우영우 역할을 맡기 전에 어떤 표정으로 자기 얼굴을 고정시킬까 많이 연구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온 표정이 바로 이 표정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이 표정은 얼굴의 안면 근육을 하나도 안 쓰고 가만히 있는 그런 표정 그 자체다. 그러니까 정말 무표정한 그 표정이 너무 이쁜 그런 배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그런 표정에서 이렇게 예쁘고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어려 보인 그런 얼굴이 나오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박은빈 씨가 지금 1990년생이니까 31살이죠. 사실 얼굴에 팔자주름이라든지 마리오네트 주름, 그러니까 앞에 얼굴의 살들이 살짝 처지기 시작할 나이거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얼굴에 지방이 조금씩 꺼지면서 인디안 주름이나 광대뼈 밑에 볼 쪽이 살짝 꺼지기 시작하는 나이예요. 박은빈 씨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무표정한 그런 얼굴에서 그런 주름들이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이제 박은빈 씨가 고래가 머리에 떠오를 때 <laughs> 그 표정이에요. <laughs> 뭔가 아이디어가 탁 떠오를 때 고래가 이제 CG로 이렇게 싹 날아가고 이런 표정을 짓죠. 두 번째 시그니처 표정인데, 웃으면서 광대가 살짝 나오고 눈썹이 살짝 올라가면서 눈꼬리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죠. 아, 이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사람들이 약간 어색하게 웃는, 그러니까 얼굴에서 입 주변에 있는 근육만 살짝 써서 웃을 때 이제 이런 표정이 나오죠. 사실 이런 표정을 지을 때 사람 얼굴이 귀엽게 보이기가 쉽지는 않아요. 사람이라는 게 웃을 때 앞광대와 입꼬리가 적당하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눈꼬리가 적당하게 같이 움직여줘야 자연스러운 웃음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얼굴 근육들이 좀 조화를 좀 이룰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어색하면서 좀 자기적이고 인위적인 그런 웃음이 나오기 쉬운데, 그런 웃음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순박해 보여요. 이 드라마에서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딱 봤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흰자가 굉장히 하얘요. 그래서 좀 까만 눈동자도 더 두드러져 보이고 더 맑은 느낌을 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표정 하나 없이 여러 가지 감정을 표현을 해내면서 그 맑은 눈동자를 사람들한테 잘 어필해 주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현빈 씨 하면은 거의 화장기가 하나도 없는 그런 얼굴로 계속 역할을 소화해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얼굴의 어느 부분들이 그런 느낌들을 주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현빈 씨 같은 경우에는 턱선이 굉장히 갸름한데 잘 보면 너무 뾰족하지는 않아요. 자신의 턱이 좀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모습 그대로 있지만 얼굴선이 굉장히 갸름한 그런 얼굴이에요. 그래서 이런 얼굴형이 지적이고 자기 분야에 대해서는 좀 고집스러운 그런 역할도 다 소화해 줄 수 있는 그런 턱선이다. 30대 중반의 여성의 얼굴에 나타나는 나이가 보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실 얼굴 가운데 부분이에요. 이 부분의 피하 지방이 살짝 얕아지면서 볼에 꺼짐이 좀 생겨요. 신현빈 씨 같은 경우에 그 부분이 살짝 그늘져 보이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 30대 중반 배우가 자신의 얼굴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그 나이 정도의 캐릭터를 소화해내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아름답게 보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신현빈 씨 하면은 가장 돋보이는 얼굴의 부분이 눈이라고 생각돼요. 아주 화려한 눈도 아니지만 작은 눈도 아니고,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을 때 보면은 눈의 크기도 굉장히 커요. 눈동자도 굉장히 뚜렷하게 잘 보이고요. 눈 밑에 애교살도 굉장히 도톰하고 코의 높이는 오똑하고 길이도 아주 적당하고 옆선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코뼈의 크기라든지 콧볼의 크기는 약간 큰 듯한 느낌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의 모습과는 전체적으로 잘 어울려요. 굉장히 깊이가 있어 보이고 여러 가지 느낌을 줄 수 있는 큰 눈과 또 오똑하지만 약간 투박한 느낌을 주는 그 코 모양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여러 가지 캐릭터를 잘 소화하는 모습으로 완성이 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얼굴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한 얼굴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메이크업도 화려하게 하고 의상도 화려하게 입는 그런 화려한 캐릭터를 맡게 된다면 아마도 지금까지 맡았었던 그런 역할들과 달리 또 엄청난 변신을 하게 되리라고 기대가 되는 배우고요. 아마도 이후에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사실 이분의 이름을 알기 전에 얼굴을 먼저 알았어요. 환혼이라는 드라마에 나왔었던 배우 고윤정 씨라는 분인데, 코 수술을 받고 싶어하는 환자분들 중에서 주로 원하는 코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 한번 찾아서 사진을 좀 모아봐라 했을 때 직원들이 1순위로 가지고 왔었던 그 사진이 이분의 사진이었어요. 이 사진. 바로 이 사진을 가지고 와서 저는 사실 이 배우의 이름도 몰랐었을 때부터 아, 이 얼굴의 이 코는 진짜 이쁘다, 비율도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코 수술을 상담하러 오는 분들 중에서 이분의 사진을 보여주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정말 요즘 트렌드에 맞는 코를 가지고 있는 미인이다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죠. 고윤정 씨가 1996년생이니까 올해 만으로 26살이고 키는 163cm. 흠잡을 데가 없는 얼굴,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 배우인데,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지 한번 이목구비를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흠이 없군요. 끝. <laughs> 이제 집에 가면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일단 정면 사진이죠. 연예인들이 정면 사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왜냐하면 정면으로 사진을 딱 찍었을 때 정말 좌우가 정확히 대칭이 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얼굴을 정면으로 찍는 거를 굉장히 싫어한다고 들었어요. 고윤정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운데를 기준선으로 잡아서 양쪽을 비교를 해보면 정말 매의 눈으로 쳐다봐도 정말 똑같아요. 눈꼬리라든지 눈썹의 위치라든지 콧볼, 입술의 위치, 요 정도는 조금씩 비대칭이면서 살짝 길이가 다르다든지 높이가 다르다든지 좀 각도가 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고윤정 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완벽한 대칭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그 자체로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호감을 주고 굉장히 반듯하다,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첫 번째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정말 이건 무슨 이렇게 얼굴이 어쩜 이렇게 정확하게 대칭을 맞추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눈의 비율도 정말 완벽하고요. 헤어라인부터 시작해서 턱 끝까지 이 비율도 3등분이 된 1대1대1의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눈동자가 한 12mm 정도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대략 한 35mm 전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인 비율부터 시작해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눈 주변의 비율까지도 거의 완벽한 비율을 가지고 있다. 가상의 인물처럼 보일 정도라는 생각이 들죠. 이게 보면 쌍꺼풀의 두께가 지금 보니까 살짝 다르네요. 흠을 하나 찾았습니다. <laughs> 야, 이 비대칭이 있네요. 유일하게 다른 게 쌍꺼풀이 약간 두께가 다르네요. 쌍꺼풀을 수술을 했을 때 매몰이든 절개법이든 일부러 이렇게 다르게 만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쌍꺼풀도 아, 이 자기 쌍꺼풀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네요.
10대, 20대 초반 이렇게 좀 어린 분들은 고윤정 씨 얼굴을 많이 가지고 와요. 눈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쌍꺼풀은 얇고 애교살이 적당히 있고 눈동자는 동그랗게 떠지고 이런 눈을 굉장히 선호해요. 그리고 코는 너무 길지 않고 코몽이 약간 요 정도 비율로 살짝 각도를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너무 높지 않으면서 여성스러운 요 정도 비율을 갖고 있는 코를 좋아하고요. 입술은 적당한 두께이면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요 정도의 입술을 가장 좋아하죠. 고윤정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요즘 특히 어린 친구들 10대, 20대 초반 정도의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얼굴 이목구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